우리 송아지들 지금 잠잘 시간입니다. 루시, 세상에서 제일 예쁜 루시예요. 얼굴이 엄마를 닮아서 너무 예뻐요, 우리 루시. 루시 어디가? 네, 우리 루시 밥 먹으러 갔어요. 다음에 우리 독순이. 얼굴이 예뻐서 딸도 예뻐요. 독순이 마음도 예뻐. 다 예뻐. <laughs> 우리 샤넬. 샤넬, 귀티 나는 샤넬이에요. 생수장이 우리 샤넬이에요. <laughs> 다음에 우리 구찌 전용 자리예요. 구찌야, 오늘 샤넬한테 간식 뺏겼어? 안 뺏겼어? 응? <laughs> 안 뺏긴 거야. 오늘은 표정이 좀 덜 슬퍼 보여요. 우리 구찌. <laughs> 꼬리 봐. 다음에 열심히 밥 먹고 있는 우리 송아지들이에요. 우리 송아지들. 우리 송아지들 밥 먹는 모습 한번 볼까요? 둘이 나란히 밥을 먹고 있어요. 애기들. 밥 맛있나? 응? 우리 루시. 응? <laughs> 에코. 둘이 나란히 밥 먹고 있어요. 얼굴 찍어야 되는데 에코는 덥다고 밖에 나가서 자고 있어요. 우리 아가들 오늘 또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 됐고, 내일은 토요일이죠. 즐거운 토요일 우리 아가들 맛있는 영양식 파티가 있는 날입니다. 기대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